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리플코인입니다. 자, 리플코인 오늘 아침부터 기분 좋은 소식과 함께 상승력을 보여주기는커녕 하락했다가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전형적인 고래들의 패턴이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아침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SEC 항소를 기각했다. 토레스 판사의 그 연결문이 계속적으로 시장의 상승력을 갖고 올 것 같지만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재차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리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고래들은 어떻게 왜 이렇게 움직임을 보일까? 당연하겠지만 고래들의 매집 단가가 확실하게 낮은 단가여야지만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끌어올라가는 거를 원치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우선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어떻습니까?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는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엄청나죠? 요렇게 끌어올립니다. 자, 고가는 737원, 지금이 고가 근처고요. 저가는 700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다. 당연하겠지만 SEC한테 약식재판 결과로 승리했다. 그 부분으로 1100원을 바로 돌파했던 모습을 알고 있는 고래들은 그냥 끌어올려준다. 그렇다면 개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또 달라붙을 거기 때문에 잠재적인 매도 물량인 개인들의 물량은 어떻게 해서든 털고 가야 돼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어떠한 부분과 맞습니까? 고래들은 매집을 어떻게 합니까? 자전거래를 돌려가면서 매집한다. 자, 이 부분 또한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리플코인 왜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 건지, 리플의 모멘텀은 무엇이 있는지, 또한 리플을 잡고 있는 이 고래들이라는 애들은 누구인지 다시 한번 그 부분까지 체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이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7908입니다. 자, 어느 시점에 매수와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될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인가? 그리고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그 부분에서 투자 심리는 어떻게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이 모든 부분들 제가 먼저 문자로 넣어드릴 거거든요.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신 것처럼 이 문자 내용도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받아보시고 숫자 1번, 상단 전화번호에 숫자 1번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은 제가 직접 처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나 문자 내용만 보면 잘 모르겠다. 그러면 공개 카톡방 주소까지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상단 전화번호에 숫자 1번 문자 한 통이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 체크하시고 리플코인의 앞으로의 발전성, 앞으로의 기대감 어떻게 나올지 체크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부터 한번 보시죠. 자, 오늘 아침부터 나왔던 소식입니다. 자, 미국 법원 리플 판결에 대한 SEC의 항소 신청을 기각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리플 CEO는 뭐라고 했습니까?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또다시 입증되었다. SEC의 중간 항소 신청을 기각한 부분에 대해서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 CEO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7월 13일 법원 판결은 이 땅의 법이었고 계속 유효된다. 이 부분 자체가 리플 코인이 이제는 SEC한테 벗어나도 된다 라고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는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리플의 강력한 홀더분들 또한 엄청나게 힘들었죠. 왜 힘들었을까요? 하방 압박을 요렇게나 갖고 왔으니 힘들 수밖에 없죠. 근데 한번 보세요. 지금까지 1100원을 뚫었을 때 시점부터 하방 압박을 가져왔을 때 거래량이 일제히 줄어들었죠. 거래량이 줄어들었다. 이 말인즉슨 고래들의 이탈 물량이 없다라고 봐도 충분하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 자체가 지금 개인들의 물량이 이탈 물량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재차 상승률 가져오면 또 따라 붙을 건가요? 아니면 안정적인 비중을 잡고 안정적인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수익 구간을 증폭시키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겠죠. 자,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까? 물론 오늘 아침부터 좋은 소식과 함께 이런 해당되는 테슬라 이 부분에서 해당되는 SEC 증권위원장이 이렇게 피눈물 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와중에서도 왜 고래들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 그 부분은 바로 자전거래에 있다. 자, 전미경제연구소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비규제 코인 거래소의 70% 이상이 자전거래라고 하는 분석이 나왔어요. 이 자전거래라는 게 뭡니까? 매도를 먼저 주문을 걸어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매수 주문을 걸어놔요. 못 올라가게 막고 떨어지면 그걸 또 매수하고 지금처럼 똑같죠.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재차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 모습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하겠지만 흔들릴 수밖에 없죠. 고래들은 그거를 원하고 있고 그게 바로 자전거래라는 걸 여러 번 제가 설명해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보시죠. 지금 리플 코인 어디까지의 목표가를 설정하고 있을까? 그 고래들이란 아이들 한번 보시죠. 리플은 비트코인을 넘어설 수 있다. 전문가들은 리플은 최대 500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비트코인을 넘어서겠다 라는 부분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죠. 자, 리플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홈페이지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 글로벌 은행권들, 엄청난 은행권들이 많죠. 이 은행권들이 왜 리플의 고객사로 그대로 남아있을까? SEC가 시장을 압박하고 SEC가 리플을 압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은행권들, 뭐 SBI, SCB, SABB 엄청난 은행권들이 리플과 손을 잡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당연하겠지만 강력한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CBDC라는 디지털 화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종이지폐, 동전들 이제 우리 이용 안 하죠. 벌써 신용카드만 이용하고 있는데 CBDC의 발전 속도는 IMF 국제통화기금과 리플과 손을 잡고 있다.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코인과 코인의 송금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 세 번째 뭐가 있죠? 국가 간 스위프트라고 하죠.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국가 간 송금까지도 리플이 진행하고 있다. 그게 바로 리플 코인의 강력한 모멘텀이라고 하죠. 이러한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방 압박을 가져오면서 또 변동성을 가져오면서 이렇게 움직일까? 이 모습은 비트코인과 똑같습니다. 어떤 말이냐? 이거 한번 보세요. 비트코인 ETF 굉장히 유명하죠. ETF가 들어오게 되면 26조 원이나 되는 시장의 자금이 유입된다. 이 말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ETF를 계속 delay 시켜요. 왜 delay 시키냐? 그 이유를 봤더니 여기에 나와 있죠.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한 다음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할 것이야. 이 말이 뭡니까? 먼저 매집이 우선순위라는 거죠. 올라가는 걸 따라서 매집하는 게 아니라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여기에서 매수하는 아이들이 바로 고래라고 하는 아이들이다. 이 고래는 누굽니까? 개인이에요? 아니에요. 기업이고 기관이다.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이거를 제 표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거 블록 데이터 나왔던 자료 화면이거든요. 이 자료는 어떠한 기업들이 코인 시장에 투자를 가장 많이 했을까라고 블록 데이터의 자료입니다. 자, 보세요. 코인 시장에 투자를 가장 많이 한 기업, 전 세계 모든 기업들을 순위별로 쭉 나열해 놓은 겁니다. 1위가 누굽니까? 알파벳, 구글입니다. 2위는 누구죠? 블랙록, 아시죠? ETF를 신청했던 세계 제1위의 투자자문 운영사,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페이팔, 마이크로소프트, 시티, 아메리카 익스프레스까지. 자, 지금 말씀드렸던 기업들 다 어디에 있는 기업입니까? 미국에 있는 기업이에요. 코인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건 누굽니까? 미국의 SEC 증권위원회입니다. 다 이 부분이 엮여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어디에 상장되어 있습니까? 나스닥, S&P, 다우에 상장되어 있고, 기업들의 가치가 떨어진다면 주식이 떨어지고 기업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은 곧 코인의 떨어짐을 이야기하죠. SEC가 계속적으로 코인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이유 다 여기에 속해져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판단하시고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리플 코인, 비트코인과 똑같다, 비트코인 넘어서겠다, 이런 부분들이 많지만 왜 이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가? 그 부분은 고래들의 자전거래를 통해서 못 올라가게 막으면 던져지는 물량을 그대로 매수할 거고, 그 매수한 물량을 통해서 매집하고 있는 고래들의 움직임이 그대로 포착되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리플 코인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7908번, 여기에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매수와 매도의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될 것인가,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인가 하나씩 하나씩 직접 잡아드릴 거니까 먼저 문자를 받아보세요. 모든 내용은 다 무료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부터 받아보고 나중에 공개 카톡방 들어와셔도 상관없습니다. 카톡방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나가도 상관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